이월 이십삼일 수요일 시카고 윈티비 미주 핫뉴스입니다. 미 행정부는 미국 항구의 공급망 혼잡을 완화하고 소비자 가격을 낮추기 위해 바이든 대통령의 인프라 예산에서 사억 오천만 달러의 연방 자금을 항만들에 배치했다고 알려졌습니다. 피트 부티지지 교통부 장관은 이십삼일 오 년 동안 작년의 두 배인 항만 보조금의 첫 번째 배치를 사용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보조금은 특히 상품들의 운송 배치에서 발생할 수 있는 병목 현상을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항구들은 가을까지 지급될 보조금을 오월까지는 신청해야 합니다. 행정부 관리들은 보고서에서 더 나은 정부 협력과 민간 부문과의 데이터 공유를 촉구하고 더 원활한 철도, 수상, 트럭 운송을 촉진하며 창고를 확충하기 위해 올 하반에 연방 보조금을 최대 수십억 달러까지 확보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바이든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 대한 미국의 제재가 러시아의 석유 및 천연가스 수출을 제한하고 세계 에너지 가격을 치솟게 할 경우 미국 소비자에게 피해를 끼칠 수 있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최근 조지아의 흑인 청년 아머드 아버리의 살인을 둘러싸고 백인 살해범들의 연방 증오범죄 재판에서 이들의 소셜미디어 게시물과 텍스트 기록이 사용돼 법정에서의 증거 능력을 인정받게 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재판을 주도한 연방 검사는 세 남성이 아버리를 살해하는데 증오 범죄를 저질렀음을 입증하기 위해 개인 메시지와 소셜미디어 게시물의 글 등을 사용했습니다. 검사에 의하면 범인들은 게시물과 문자 메시지에서 인종 비방과 차별적인 언어를 사용했다며 이들의 인종 증오 범죄의 증거로 들었습니다. 사이버 전문가들에 의하면 정부기관은 소환장이 있으면 사적인 메시지와 소셜미디어 게시물에 접근이 가능하기에 개인적인 메시지 또는 쓰고 바로 지운 내용이라도 어디엔가 남아 증거로 활용될 수 있음을 알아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 칼을 뽑아든 강도로부터 여성을 구하고 검거까지 도운 한국계 미국인 세 명이 용감한 시민상을 수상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세리토스의 회사에서 일하는 한재호, 박세준, 최태영 이 세 사람은 이십이일 오후 부에나파크 시의회 정기회의에서 용감한 시민상 표창을 받았습니다. 표창장은 써니박 시장이 직접 수여했습니다. 이 한국인 삼 인방은 지난 이일 부에나파크의 한 주유소에서 여성의 자동차를 훔치려는 무장강도를 발견해 즉시 제압해 여성을 구했고 경찰에 신고해 경찰에 인계하기까지 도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 명의 한인은 다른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 강도를 쫓아 검거를 도왔고 강도는 칼을 휘둘러 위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강도 검거 후 사라진 이 한인들은 도움을 받은 남성이 캘리포니아 한인 그룹 페이스북 페이지에 용감한 한인 세 명을 찾는다며 글을 올려 알려지게 됐습니다. 세 명의 한인 중 한 명인 한재호 씨는 가족이나 이웃이 피해자가 될 수도 있기에 강도 제압을 도왔다고 동기를 설명했습니다.
미국의 트럭 운전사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제한에 항의하기 위해 서부에서부터 이천오백 마일을 횡단해 디씨에 도착할 예정이라고 알렸습니다. 몇 주 동안 캐나다의 주요 국경 지역을 마비시킨 트럭 운전자들의 시위에서 영향을 받은 이번 횡단 시위 주최자의 성명에 따르면 십일 일간의 횡단 주행 후 삼월 오일 디씨의 순환도로에까지 접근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미 국방부는 삼월 칠일까지 무기를 휴대하지 않은 디씨의 주 방위군 사백 명을 투입해 교통정리를 도울 것이라고 이십이일 밝혔습니다. 주최자에 의하면 최대 수만 명이 이 횡단 시위에 참여할 것이라고 말했으며 특히 시위 호송대가 출발하는 캘리포니아주의 개빈 뉴섬 주지사의 코로나 바이러스 비상사태에 대한 즉각적인 종료를 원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시카고의 대중교통 시스템인 씨티에이가 이십이일 이천사십 년까지 버스 전체를 전기차로 교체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목표는 현재 천팔백 대의 버스를 전기버스로 교체하며 충전 장비를 포함해 도시의 일곱 개 버스 차고에서 완전 전기 차량을 지원하는 데 필요한 업그레이드와 유지 관리 시설을 배치하는 것이라고 알렸습니다. 현재 씨티에이는 열한 대의 전기버스를 운영 중이며 열네 대가 올해 추가된다고 알렸습니다. 도발 카터 씨티에이 회장은 보도자료에서 십 년간 씨티에이는 전기버스 기술에 앞장서 왔으며 우리가 이룬 진전에 대해 자랑스럽게 생각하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고 언급했습니다. 씨티에이는 역사적으로 대기오염이 심각한 남부와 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전기버스 배치를 우선시할 것이라고 말했으며 이를 위해 일억 삼천만 달러의 예산을 확보했다고 알렸습니다. 이월 이십삼일 수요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신규 확진 육만 천팔백육십삼 명, 신규 사망자 수는 천오백육십일 명이며 백신 완전 접종률은 육십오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 일리노이주 신규 확진 이천칠백삼십삼 명, 신규 사망자 수는 여든여섯 명이며 백신 완전 접종률은 육십칠 점 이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 다음은 어제 기준 각 주의 신규 확진자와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코로나십구 관련 자세한 내용은 시카고 토탈 닷컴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윈티비 채널 이십사 점 오와 엠씨티비 채널 이십사 점 육 방송은 안테나를 이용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비상시국 뉴스 이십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팔사칠 이구공 팔이팔이 번입니다.